할렐루야. 하나님을 사랑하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이제 한 주가 시작되어졌습니다. 한 주 동안에도 하나님 주신 위로와 평강이 여러분의 삶 속에 넘쳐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창세기 23장 1절에서 20절 말씀까지 본향을 찾는 믿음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먼저 창세기 23장 1절에서 20절 말씀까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사라가 127세에 살았으니 이것이 곧 사라가 누린 햇수라. 사라가 가나안 땅 헤브론 곧 기럇 아르바에서 죽음에 아브람이 들어가서 사라를 위하여 슬퍼하며 애통하다가 그 시신 앞에서 일어나 나가서 헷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는 당신들 중에 나그네요 거류하는 자이니 당신들 중에서 내게 매장할 소유지를 주어 내가 나의 죽은 자를 내 앞에서 내어다가 장사하게 하소서 하시오. 헷 족속이 아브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들으소서. 당신은 우리 가운데 있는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이시니 우리 묘실 중에서 좋은 것을 택하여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우리 중에서 자기 묘실에 당신의 죽은 자 장사함을 금할 자가 없으리이다. 아브람이 일어나 그 땅 주민 헷 족속을 향하여 몸을 굽히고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로 나의 죽은 자를 내 앞에서 내어다가 장사하게 하는 일이 당신들의 뜻일진대 내 말을 듣고 나를 위하여 소알의 아들 에브론에게 구하여 그가 그의 밭머리에 있는 그의 막벨라 굴을 내게 주도록 하되 충분한 대가를 받고 그 굴을 내게 주어 당신들 중에서 매장할 소유주가 되게 하기를 원하노라 하매 에브론이 헷 족속 중에 앉아 있더니 그가 헷 족속 곧 성문에 들어온 모든 자가 듣는 데서 아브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그리 마시고 내 말을 들으소서. 내가 그 밭을 당신에게 드리고 그 속의 굴도 내가 당신에게 드리되 내가 내 동족 앞에서 당신에게 드리오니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아브람이 이에 그 땅의 백성들 앞에서 몸을 굽히고 그 땅의 백성이 듣는 데서 에브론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합당히 여기면 청하건대 내 말을 들으시오. 내가 그 밭값을 당신에게 주리니 당신은 내게서 받으시오. 내가 나의 죽은 자를 거기에 장사하겠노라. 에브론이 아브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내 말을 들으소서. 땅값은 은 400세겔이나 그것이 나와 당신 사이에 무슨 문제가 되리이까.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아브람이 에브론의 말을 따라 에브론이 헷 족속이 듣는 데서 말한 대로 상인이 통용하는 은 400세겔을 달아 에브론에게 주었더니 마므레 앞 막벨라에 있는 에브론의 밭 곧 그 밭과 거기에 속한 굴과 그 밭과 그 주위에 둘린 모든 나무가 성문에 들어온 모든 헷 족속이 보는 데서 아브람의 소유로 확정된지라. 그 후에 아브람이 그 아내 사라를 가나안 땅 마므레 앞 막벨라 막굴에서 장사하였더라. 마므레는 곧 헤브론이라. 이와 같이 그 밭과 거기에 속한 굴이 헷 족속으로부터 아브람이 매장할 소유지로 확정되었더라. 성경에는 하나님을 잘 섬겼던 부자들이 기록되어 있는데 그 대표적인 사람이 아브라함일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란을 떠날 때부터 남녀 종들과 가축이 많았는데 애굽왕 바로에게 예물을 받으면서 더 큰 부자가 되었습니다. 창세기 13장 2절에 보면 아브라함에게 가축과 은과 금이 풍부하였더라 이렇게 말씀하였습니다. 그러니 그의 부요는 창세기 14장에 기록된 가나안 전쟁에서 여실히 드러나게 되는 것을 봅니다. 아브라함은 전쟁에 개입하지 않았지만 조카 롯이 북부 연합군에게 끌려가자 집에서 길리고 훈련된 자 318명을 이끌고 추격을 하였습니다. 여러분, 이 고대 사회에서는요, 개인의 재산과 생명을 보호하기 위해서 잘 훈련된 일꾼들을 무장시켰는데 그 수가 318명이나 되었다라는 것은 그만큼 아브라함의 가축수가 많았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특히 318명의 장정이 각각 가정을 이루었다고 한다면 4인 가족으로만 계산해도 1272명이나 됩니다. 그러니 그 아브라함은 그야말로 대족장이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자, 하지만 아브라함은 대족장이요 큰 부자였지만은 일반적인 부자와는 다른 삶을 살았지요. 그런 본문을 보니까 그의 일반적이지 않는 삶과 그렇게 산 이유를 우리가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째로 아브라함은 장막에 거하였다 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아브라함은 대족장이요 대단히 큰 부자였습니다. 여러모로 일반적인 부자와 달랐지요. 그것을 창세기 23장에서도 잘 알 수가 있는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사라를 매장하기 위해서 막벨라 굴을 매입한 경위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막벨라 굴은 본래 아브라함이 머물고 있었던 헷 족속의 지경으로서 소알의 아들 에브론이 그 소유자였습니다. 자, 아브라함은 그것을 사기 위해서 헷 족속을 찾아가서 에브론으로부터 그 밭을 살 수 있도록 중개해달라 이렇게 부탁을 하였죠. 그리고 은 400세겔을 에브론에게 주고 그의 밭과 굴을 사서 사라를 장사하였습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죽은 아내를 매장할 수 있는 조그만 땅도 소유하고 있지 않았던 아브라함의 처지를 보고 우리가 놀라게 됩니다. 어떻게 그렇게 큰 부자가, 그렇게 많은 가족들을 이끌고 있는 대족장이 그것도 가나안에 도착하여서 거주한 지 60년도 넘는 그 사람이 땅 몇 평을 소유하고 있지 않는다고 하니 어떻게 믿겨지지 않지요. 도저히 믿을 수가 없습니다. 자, 히브리서 11장 9절에 보면 이 상황에 대해서 아브라함이 이삭과 야곱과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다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자, 이 말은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서 완전히 정착된 생활을 하지 못했다라는 뜻이지요. 동시에 당시 일반적인 부자들과 달리 전혀 땅을 소유할 의사가 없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브라함은 큰 부자였기 때문에 마음만 먹으면 땅을 사는 것은 물론이고 소돔과 같은 성을 건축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큰 무리를 시작으로 왕이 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그런 욕구를 자제하고 장막에 거하였으니 특별한 부자라 하지 않을 수가 없을 것입니다. 둘째, 아브라함은 본향을 찾는 자였습니다. 우리가 앞서 말씀드린 히브리서 11장 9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이방의 땅에 있는 것 같이 약속의 땅에 거류하여 장막에 거한 것을 믿음으로 그렇게 한 행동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였죠. 자, 그것이 왜 믿음일까요? 10절에 보니까 이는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음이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13절에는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다라고 말하였습니다. 자, 실제로 아브라함은 막벨라 굴을 사면서 자신을 나는 당신들 중에 나그네요, 거류하는 자이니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아브라함이 믿음이 있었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으니까 그 땅을 자신의 땅으로 알고 그에 맞게 행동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물론 아브라함에게는 그런 믿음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것보다도 그가 더 붙들었던 것은 이 세상에서 소유할 수 있는 땅이나 집이나 성이 아니었다라는 거지요. 그가 진정으로 소유하기 원했던 것은 본향, 곧 그 영혼이 돌아갈 하나님의 나라였고 하나님께서 자신을 위하여 예비하신 영원한 집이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모습이 바로 아브라함의 믿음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죠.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은 이 땅, 이 세상에서 한 평이라도 더 많은 땅을 소유한 것을 자랑으로 여기며 살아가지요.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모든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그렇게 소유한 땅이 진정한 자신의 땅이 아닌 줄 알았다라는 겁니다. 죽으면 자신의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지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그가 돌아가서 영원히 거하게 될 천국을 더 나은 본향으로 알고 사모하였으며 스스로 자신을 본향 찾는 자로 자처했다라는 겁니다. 히브리서 11장 16절에 보면 하나님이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자, 아브라함이 가진 믿음대로 그의 믿음의 고백대로 하나님께서 없어지지 않고 옮겨지지 않을 영원한 성을 주셨다라는 거지요. 여러분, 때때로 큰 부자나 그들이 소유한 것들을 보면서 부럽다고 생각이 들 때가 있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정말 부러워하고 우리가 소망해야 할 것은 하늘에 있는 것, 곧 우리의 본향임을 분명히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브라함 같은 믿음이 있어서 본향 찾는 자로 자처하면서 마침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영원한 집을 차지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영원한 나라를 허락하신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아브라함 같은 믿음을 허락하셔서 이 땅에 연연하지 않고 하나님의 약속하신 그 땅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가 하나님이여 부자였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 땅에 연연하지 않고 자신의 아내를 묻을 아버지 굴조차도 없는 그 모습에 그 막벨라 굴을 구입하는 그들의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도 이 땅이 전부가 아니라 주님의 나라, 영원한 그 나라 본향이 우리의 전부임을 고백하며 날마다 그 나라를 바라보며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 저들의 삶 속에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이제 이 땅의 삶을 바라보지 않고 날마다 주님 바라보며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갈릴리 바닷가에서 주님은 시몬에게 물으셨네. 사랑하는 시몬아, 넌 날 사랑하느냐? 오 주님, 당신만이 아십니다. 갈릴리 바닷가에서, 갈릴리 바닷가에서 주님은 시몬에게 물으셨네. 사랑하는 시몬아, 넌 날 사랑하느냐? 오 주님, 당신만이 아십니다. 갈릴리 바닷가에서, 갈릴리 바닷가에서 주님은 시몬에게 물으셨네. 사랑하는 시몬아, 넌 날 사랑하느냐? 오 주님, 당신만이 아십니다.
목소리 높여 고백하겠습니다. 사마리아 우물가에서,
사마리아 우물가에서 주님은 여인에게 물으셨네. 사랑하는 여인아, 넌 날 사랑하느냐? 오 주님, 당신만이 아십니다.
사마리아 우물가에서,
사마리아 우물가에서
주님은 여인에게,
주님은 여인에게 물으셨네.
사랑하는 여인아, 넌 날 사랑하느냐? 오 주님, 당신만이 아십니다.
사랑하는 여인아,
사랑하는 여인아, 넌 날 사랑하느냐? 오 주님, 당신만이 아십니다.
사랑하는 시몬아,
사랑하는 시몬아, 넌 날 사랑하느냐? 오 주님, 당신만이 아십니다.
사랑하는 시몬아,
사랑하는 시몬아, 넌 날 사랑하느냐? 오 주님, 당신만이 아십니다.
사랑하는 시몬아.
사랑하는 시몬아, 넌 날 사랑하느냐? 오 주님, 당신만이 아십니다.